탈출 개체 확인.
최대 전 집행한다.
전력으로 상대해봐. 전탄격발! 증기압축 피스톤 압력 제한 해제. 관측 완료된 시간 벡터 계산 완료. 축적된 과거 변형. 모먼트 값 유지. 발사.
슬픔에 흔들린 마음은 이렇게 터져버리죠. 슬픔에 흔들린 마음은 이렇게 터져버리죠.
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?
야호. 이기는 편, 우리 편.
해보겠네.
증기압축 피스톤 압력 제한 해제. 관측 완료된 시간 벡터 계산 완료. 축적된 과거 변형. 모먼트 값 유지. 발사. 전력으로 상대해봐. 전탄격발!
지겹군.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는가. 지겹군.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는가.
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?
슬픔에 흔들린 마음은 이렇게 터져버리죠. 화력 추진! 차! 타! 네.
쨍그랑. 부위가 조각났어.